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라서 가끔 이 친구 방에 놀러 가 보면 이 소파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막 그 의자 일단 큰 거 그거 들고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.
아, 논란입니다. 이건 이거. 네, 형님 너무 오버하십니다.
오케이, 슈가 제이홉.
형, 형. 야, 진짜, 진짜.
입술 가운데 발라야 된다.
저건 철, 저건 철근 콘크리트야.
내 거 봐봐, 내 거에 벽돌이 있어.
저건 철, 저건 철근 콘크리트야.
내 거 봐봐, 내 거에 벽돌이 있어.
부터. 잠시만, 이게 벽돌이 아니라고요?
아니죠, 이거죠, 이거.
그건 철근 콘크리트.
야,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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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돌이죠. 자, 오늘은 복근 단련을 하겠다. <laughs> 복근 단련. 야.
뭐야? 뭐해?
복근 훈련.
어? 어?
복근 훈련.
어? 어?
복근 훈련. 정국이 배에다가 권투하고 있어요.
아미들의 마음을 폭행하고 있다는 그 범죄자 맞, 맞, 맞지?
아마 맞는 거
자네 어깨 높이가 어떻게 되지?
따, 뭐 이런 거 보여주고 있죠 지금. 자, 제이홉.
자, 지켜보세요. 지금 본 서브 나옵니다.
아, 농락하고 있죠. 지금 일 점 주겠다.
일 점은 그냥 너의 것.
야, 정, 야 지금 정국이 뭐 하고 있는지 봐봐.
정국이 어디 있어?